안녕하세요. 그레이시입니다. 오늘은 수도권 1기 신도시 지역 중 한 곳인 일산 아파트 거래 현황에 대해 공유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파트 단지는 하늘마을 5단지 휴먼시아입니다. 풍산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하며 가까운 곳에 이마트가 했으며 가까운 곳에 애니골 카페촌이 위치해 있는데요. 2007년에 입주를 시작하였으며 총 1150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거래 기록을 살펴보면 33평 기준 최고가 6억 5천여만 원까지 갔었던 이 단지는 현재는 3억 후반대의 거래 기록을 보여줬는데요. 약 40%, 2억 6천여만 원이 떨어진 금액입니다. 실제 매물은 4억 5천만 원에 나와 있는 상황이지만 최고가에 비해서는 턱없이 낮은 가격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설명드릴 단지는 큰마을 대림 현대 아파트입니다. 탄현동에 위치한 이 아파트는 거리가 조금 있지만 탄현역을 이용하여 서울로 이동할 수 있는데요. 총 2,500여 세대 초대단지이며 지난 2001년에 입주를 시작하였습니다. 33평 기준 최고가 4억 7천만 원까지 갔었던 이 단지는 현재는 3억 4천여만 원에 거래되고 있는데요. 약 27%, 2억 8천만 원 정도가 하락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 매물은 이보다 낮은 금액으로 나와 있으며 추가 하락 가능성도 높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 아파트는 화정동에 위치한 은빛마을 5단지입니다. 가까운 곳에 화중초등학교, 화수고등학교가 있고 공원이 잘 돼 있어 실거주로 괜찮은 컨디션을 가진 아파트인데요. 총 2000여 세대의 대단지이며 지난 1995년에 입주한 구축 아파트입니다. 37평 기준으로 최고가 7억 900만 원까지 갔었던 이 아파트는 현재는 4억 7천여만 원의 거래 기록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약 32%, 2억 3천만 원 정도 하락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 매물을 살펴보면 5억 초반대로 형성되어 있으며 급매물이 소화가 된 상황이 아닐까 예측해 봅니다. 네 번째 아파트는 달빛마을 2단지 부영 아파트입니다. 고양 어울림누리 건너편에 위치해 있으며 주변의 역을 이용하려면 화정역 또는 원당역을 버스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1300여 세대의 대단지이며 지난 1996년에 입주한 구축 아파트인데요. 20평 기준 3억 5천만 원의 최고가를 기록했던 이 단지는 최근엔 2억 2천만 원의 거래 기록을 나타냈습니다. 약 1억 3천여만 원, 36%가 하락한 금액인데요. 실매물도 크게 차이가 없는 2억 중반대 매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아파트는 일산 동양 아파트입니다. 거리가 좀 있지만 일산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하며 주변 시설이 낙후돼 있으며 이곳은 흔히 말하는 구일산 지역입니다. 총 900여 세대의 규모가 있는 단지이며 지난 2004년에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24평 기준 최고가 4억 6천여만 원까지 갔었던 이 단지는 현재는 3억 4천만 원 정도의 거래 기록을 나타냈는데요. 약 1억 1천만 원, 25%가 떨어진 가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실매물도 이와 비슷한 수준이며 매물들이 급매 처리가 필요한 건들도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단지는 달빛 2단지 라이프 아파트인데요. 이 아파트는 앞서 설명드렸던 달빛 2단지 부영 아파트와 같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같은 동이지만 절반씩 나눠져 있는 구조입니다. 총 1300여 세대의 대단지이며 지난 1996년에 입주한 단지입니다. 20평 기준 최고가 3억 6천만 원까지 갔었던 이 단지는 현재는 2억 5천만 원까지 내려온 거래 기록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약 1억 1천만 원, 30% 정도 떨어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급매로 이보다 낮은 매물도 있으며 지속적인 하락세가 예상됩니다. 일곱 번째 단지는 킨텍스 아이파크입니다. 대화마을에 위치해 있으며 가깝지는 않지만 대화역을 버스로 이동하여 이용 가능하며 킨텍스와의 거리가 가까운 단지입니다. 총 800여 세대의 대단지이며 지난 2003년에 입주하였는데요. 33평 기준 최고가 약 7억이었던 이 단지는 최근 실거래가로 5억까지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약 2억 28% 정도 하락하였는데요. 실매물들은 5억 중반대로 나와 있지만 최고가 대비해서 꽤 낮은 수준으로 파악됩니다. 여덟 번째 단지는 삼송 이슈 빌센트럴 파크입니다. 소개해드리는 단지 중 아마 가장 최신축일 것 같은데요. 원흥역과 삼송역 중간 정도에 위치해 있으며 가까운 곳에 삼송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지난 2012년에 입주하였으며 약 1000세대의 대단지인데요. 30평 기준 8억 4천만 원을 기록했던 이 단지는 현재는 5억 후반대의 거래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약 2억 5천만 원, 30% 정도 하락한 것으로 보입니다. 실매물도 이와 비슷하며 과연 반등세가 있을지 궁금해지는 단지입니다. 아홉 번째 단지는 행신동 샘터마을 2단지입니다. 가까운 곳에 신농중학교, 무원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으며 거리가 조금 있지만 행신역을 이용하여 서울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약 3천여 세대의 대단지이며 총 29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5평 기준 최고가 5억까지 기록했던 이 단지는 최근엔 3억 초반까지 떨어졌는데요. 약 35%, 1억 7천여만 원이 떨어진 것으로 확인됩니다. 실매물도 이와 비슷하며 올수리된 물건이지만 잘 거래가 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단지는 별빛마을 8단지 부영아파트입니다. 화정동에 위치한 이 단지는 화정역을 도보로 이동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약 1200세대의 대단지이며 지난 1995년에 입주한 구축단지입니다. 20평 기준 최고가 약 5억까지 기록했던 이 단지는 최근엔 약 1억 7천만 원, 34% 정도가 하락한 3억 2천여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실매물도 이와 비슷한 걸 보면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일산 지역의 주요 하락 단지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몇몇 단지들은 위치가 좋지 않고 중심지라고는 볼 수 없는 위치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으로의 하락장에서 어떻게 가격이 결정될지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